안녕하십니까. 백문백답으로 풀어보는 주택세금, 법인세와 주택임대소득세 편을 맡은 유왕림 회계사입니다. 네, 법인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법인의 주택 양도 차익에 대한 법인세 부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어, 법인의 주택 양도 차익이 오억 원, 법인의 다른 소득금액이 삼억 원으로 총 소득금액이 팔억 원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와 토지 등 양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 부분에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승되어 어, 총, 소, 총 세금이 산출세액이 오천만 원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토지 등 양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는 음, 법인이 특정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에 어, 부과되는 세금이고, 그 특정 부동산이라 함은 주택과 별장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에 대해서 현행 십 퍼센트로 과세가 되고 있는데, 이제 개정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양도하는 주택, 별장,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 그리고 입주권과 분양권에 대해서도 이십 퍼센트로 과세가 될 예정입니다. 이 번입니다. 법인의 주택 양도 차익에 대한 추가세율 인상은 모든 법인과 주택에 대하여 예외 없이 적용되는지. 예, 모든 법인과 주택에 대해서 추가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다만 사택 등 일부 주택은 추가세율 적용해서 제외가 됩니다. 예, 다음부터는 주택임대소득세 관련입니다. 예, 삼 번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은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은 월세 수입이 있는 이 주택 이상 소유자와 보증금 등의 합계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는 삼 주택 이상 소유자입니다. 네, 과세 대상은 일 주택 소유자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과세가 되지 않는데, 기준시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의 월세 수입에 대해서는 과세가 됩니다. 이 주택 소유자의 경우에는 모든 월세 수입에 대해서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삼 주택 이상 소유자에 대해서는 모든 월세 수입과 비소형주택 세 채 이상 소유하고 해당 보증금, 전세금 합계가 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과세가 됩니다.
사 번입니다. 미혼인 본인인 소유한 주택 한 채를 임대하고 부모님 소유 주택에서 거주하는 경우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인지, 임대소득세 과세 대상인 기본적으로 일 주택은 과세되지 않으나 이 주택 이상부터는 임대소득이 과세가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 주택수 판정은 어떻게 하느냐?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 여부 판단 시 주택수는 부부 합산하여 계산합니다. 직계존속이 소유한 주택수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사례의 경우에는 지금 일 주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혼인 본인이 주택 한 채만 소유하고 있다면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 대상에 해당하지 않으며, 기혼의, 기혼인 경우에도 본인과 배우자 주택수를 합산하여 한 채인 경우 과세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만 본인 소유주택의 기준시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고 월세 수입이 있는 경우에는 소득세가 과세됩니다. 네, 오 번입니다. 부부 합산하여 사 주택을, 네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만 세 개의 주택은 주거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이억 원 이하인 소형주택이고요. 한 개의 주택은 기준시가가 삼억 원이므로 이건 비소형주택입니다. 이럴 경우에 네 주택 모두 보증금만 받고 있는 경우에도 임대소득세가 과세가 되는지, 이천이십일 년 기소까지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판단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소형주택도 월세임대 수입은 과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네, 육 번입니다. 이사 등으로 일시적으로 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도 과세가 되는지, 이 주택 소유 기간 동안의 월세임대 수입은 소득세가 과세됩니다. 네, 칠 번입니다. 오피스텔을 임대한 경우에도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인지, 오피스텔을 임, 오피스텔 임차인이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주택임대소득이 과세가 됩니다. 참고로 주거용이 아닌 경우에는 상가임대소득으로 소득세 과세가 됩니다. 네, 팔 번입니다. 다가구 주택도 한 채만 소유하고 있으면 비과세되는지, 한 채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택임대소득세 비과세인데요. 다주택의 경우에는 구분 등기되지 않은 다가구 한 채만 소유하고 있고 기준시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비과세됩니다.
구 번 기준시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일 주택 소유자라도 월세에 대해서 과세가 되는데요. 판단 기준일은 과세기간 종료일인 십이월 삼십일일 또는 해당 주택의 양도일 현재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십 번 두, 이 주택 또는 기준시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일 주택을 소유하고 월세 없이 전세금만 받고 임대하는 경우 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지, 기본적으로 이 주택이나 기준시가 구억 원 초과하는 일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대해서 월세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가 됩니다. 부부 합산 이 주택 소유자와 기준시가 구억 원 초과 일 주택 소유자의 주택임대소득은 월세 임대료 수입만 과세 대상이므로 월세 없이 전세금만 받는 경우에는 소득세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전세금은 부부 합산하여 삼 주택 이상인 경우 과세 대상에 해당하며 이천이십일 년까지 소형주택은 전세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주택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네, 십일 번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 판단 시 주택수는 소유주택수인지 임대주택수인지. 소유주택수입니다. 십이 번 갑과 을이 공동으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갑과 을의 주택수는 어떻게 될까요? 공동소유주택의 경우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어, 주택으로 보는데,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이 인 이상일 때는 각각의 소유로 계산을 합니다. 다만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이 인 이상인 경우로서 그들의 합의하에 그들 중 일 인을 당해주택의 임대수입의 귀속자로 정한 경우에 그의 소유주택으로 계산합니다. 십삼 번입니다. 소수 지분주택만 소유하고 있는 경우 이 주택 이상자라도, 어, 임대소득세 과세가 안 되는지. 소수지분 공동소유주택은 과세 대상 판단 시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 귀속부터는 소수 지분자도 해당 주택 임대 수익 금액이 육백만 원 이상이거나 기준시가 구억 원 초과하는 주택의 지분이 삼십 퍼센트 초과할 경우에는 소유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십사 번 주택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란 월세 임대료를 받는 임대사업자와의 과세 형평성을 위해 보증금 등에 대해서는 정기예금 이자율에 해당하는 만큼 임대료로 간주를 한다라는 의미이고, 이 정기예금 이자율은 이천이십 년 기속으로 현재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다만 주택의 경우 부부 합산 삼 주택 이상 소유자에 대해서만 과세하고 보증금 등에 대해서는 삼억 원을 차감한 금액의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 과세를 합니다. 보증금에서 삼억 원을 차감하고 거기에 육십 퍼센트만큼만 과세를 합니다. 십오 번 공동소유주택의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은 공동사업장을 하나의 거주자로 보고 공동사업장별로 그 소득금액을 계산함으로 공동사업장의 보증금 등에서 삼억 원을 공제하여 계산합니다. 네, 십육 번입니다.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여부 판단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데 비소형주택을 세 채, 소형주택을 두 채 소유하고 있는 경우 비소형주택 세 채에 대해서만 간주임대료를 신고하면 될까요? 소형임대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여부 판단 시 주택수에서 제외합니다. 따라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여부 판단 시 주택수는 비소형주택인 세 채로만 판단을 합니다. 네, 세 채 이상인 경우에는 간주임대료에 대한 과세 대상이고요. 이럴 경우에 비소형주택을 세 채 이상 소유하더라도 소형주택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를 계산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어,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 여부 판단 시 주택수도 세 채이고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그 보증금도 이 세 채에 대해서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임차인으로부터 관리비 및 공공요금을 받은 경우 주택임대 수익금액 계산 방법은 공공요금은 총 수익금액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다만 전기료, 수도료로 징수하는 금액이 공공요금으로 납부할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금액을 총 수익금액에 산입하고요. 공공요금을 제외한 청소비, 난방비 등을 수령하는 경우에 총 수익금액에 산입합니다.
네. 십팔 번입니다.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신고 방법은 주택임대소득은 소득세법의 사업소득으로 규정되어 있으며 다음 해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소득세를 신고 납부하여야 됩니다. 주택임대 총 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선택하여 신고할 수 있으며 주택임대 총 수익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다른 종합과세 대상 소득과 합산하여 신고하셔야 됩니다. 십구 번입니다. 주택임대 총 수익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 어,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어느 것이 유리한지, 어, 임대 등록 여부, 타 소득금액, 소득공제 항목 등이 납세자마다 달라서 어느 것이 유리한지 일률적으로 판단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국세청 홈택스에서는 종합과세, 분리과세 예상세액을 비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십 번입니다. 세무서와 지방자치단체의 주택임대업을 등록한 경우 임대소득세 혜택은 주택임대사업 등록을 한 경우에 임대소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분리과세 신고 시에 필요경비와 기본공제 우대가 있습니다. 미등록 시와 등록과 등록 시를 비교해보면 분리과세 신고 시에 필요경비는 미등록 시 오십 퍼센트인데 등록 시 육십 퍼센트, 그리고 기본공제는 미등록 시 이백만 원인데 등록 시에는 사백만 원으로 이렇게 우대가 있습니다. 다만 올해 팔월 십팔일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으로 지방자치단체에 등록하는 유형 중에서 단기 민간 일반 임대주택 사 년짜리와 아파트 장기 민간 매입 임대주택 팔 년짜리 중에서 아파트는 폐지가 되었습니다. 네, 이십일 번입니다. 주택시장 안정보완대책 발표 전에 등록한 단기 임대사업자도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개정에 따라 세제 혜택을 못 받는지, 폐지된 유형의 주택임대사업자도 임대등록 기간 동안에는 임대소득세에 대한 세제 혜택이 유지가 됩니다. 또한 의무 임대기간이 경과하기 전에 자진등록, 자동등록 말소하는 경우에도 그간 감면받은 세금을 추징하지 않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주택임대소득에 따른 보험료 부담은 주택임대소득을 포함한 소득금액 등에 따라 건강보험료 등이 부과가 됩니다. 사회보험료 부과 관련 구체적인 사항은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문백답으로 풀어보는 주택세금, 법인세와 주택임대소득세 편 설명을 어, 마치겠습니다. 저는 유왕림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